난방 사각지대, 겨울이면 더 좋은 욕실. 단 1초, 1초 만에 후끈하게. 제너스 1초 난방기 선착순 5,000명 한정 파격 할인 39,800원. 지금 주문하시면 정말 단돈 39,800원. 믿을 수 없는 가격 39,800원에 무상 AS 2년 혜택까지 모두 챙기세요. 다시 없는 마지막 할인 찬스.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물량 확보부터 하세요. 욕실 난방의 혁명 제너스 1초 난방기. 잠깐, 비슷비슷한 욕실 난방기 뭘 살까 고민되시죠? 듣도 보도 못한 브랜드 믿음이 가시나요?
뭐야, 전화도 안 받고. 답답해.
이제 브랜드를 보고 선택하세요. 유명 백화점, 대형마트에도 입점된 대한민국 생활가전의 명가 제너스. 전국 구석구석 AS망으로 무려 2년 무상 AS까지 확실하게 책임집니다.
겨울에 욕실 너무너무 춥잖아요. 거기다 옷까지 벗고 머리 감고 샤워하고 아이들 목욕까지 시키려면 생각만 해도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셔야죠. 그래서 꼭 권해드리는 제너스 1초 난방기. 켜자마자 바로 따뜻해지니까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너무 많아서 어떤 걸 고를까 고민되실 텐데요. 그럴수록 믿을 수 있는 가전 브랜드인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에도 입점되어 있는 대한민국 생활가전의 명가 제너스. 무려 2년이나 무상 AS까지 확실하니까 마음 푹 놓고 사용하십시오. 뭘 망설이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제너스 1초 난방기 선착순 5,000명 한정 파격 할인 39,800원. 지금 주문하시면 정말 단돈 39,800원. 믿을 수 없는 가격 39,800원에 무상 AS 2년 혜택까지 모두 챙기세요. 잠깐, 업소 등 더 넓은 공간용 3구형도 한 달 2만원대. 다시 없는 마지막 할인 찬스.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물량 확보부터 하세요. 난방 사각지대 욕실을 후끈하게 1초 욕실 난방기 제너스.
가전제품은 가전 전문 브랜드를 선택하셔야죠. 무려 2년 무상 AS까지 제너스는 든든합니다.
비슷비슷한 욕실 난방기 뭘 살까 고민되시죠? 듣도 보도 못한 브랜드 믿음이 가시나요?
또 말썽이야.
뭐? 아, AS 불러 그럼.
AS 전화도 안 받아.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걸 사자니까. 아우, 추워.
이제 브랜드를 보고 선택하세요. 유명 백화점 대형마트에도 입점된 대한민국 생활가전의 명가 제너스. 전국 구석구석 AS망으로 무려 2년 무상 AS까지 확실하게 책임집니다.
켜자마자 후끈후끈 제너스는 강력합니다.
켜고 한참을 기다려야 되는 난방기 아닙니다. 순간 가열 기능의 특수 골드램프로 단 1초, 1초 만에 따뜻하게, 이렇게 큰 얼음 덩어리도 금세 녹여버리는 강력한 열. 매일 따뜻하게 세수하고 머리 감고 샤워하고 나이 드신 부모님 떨게 하지 마시고 1초면 따뜻하게, 아이 목욕시킬 때도 1초면 따뜻하게.
화장실이 너무 추웠는데 이것만 딱 키면 바로 따뜻해지니까 너무 좋아요.
전기료 부담은 적게, 제너스는 경제적입니다.
켜자마자 바로 따뜻해지니까, 예열하느라 낭비되는 에너지를 줄여주니까 더 경제적. 한 달 내내 써도 전기료 부담까지 덜어줍니다. 제너스 1초 난방기 선착순 5,000명 한정 파격 할인 39,800원. 지금 주문하시면 정말 단돈 39,800원. 믿을 수 없는 가격 39,800원에 무상 AS 2년 혜택까지 모두 챙기세요. 잠깐, 업소 등 더 넓은 공간용 3구형도 한 달 2만원대. 다시 없는 마지막 할인 찬스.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물량 확보부터 하세요.
그 춥던 욕실이 금방 따뜻해지니까 매일매일 세수하고 머리 감고 정말 좋겠죠? 생활가전 전문 브랜드 제너스는 무려 2년 무상 AS까지 든든하니까 오래오래 사용해보세요. 게다가 오늘 초특가 찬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한겨울 난방 사각지대 욕실을 1초 만에 후끈하게. 오래된 빌라, 다세대 주택의 욕실에도, 추워도 너무 추운 시골 부모님 댁 화장실에도, 수도관 동파가 걱정되는 곳에 동파 방지용으로 무지막지하게 추운 공장 화장실, 업소에서도 단 1초, 1초 만에 후끈후끈. 제너스 1초 난방기 선착순 5,000명 한정 파격 할인 39,800원. 지금 주문하시면 정말 단돈 39,800원. 믿을 수 없는 가격 39,800원에 무상 AS 2년 혜택까지 모두 챙기세요. 잠깐, 업소 등 더 넓은 공간용 3구형도 한 달 2만원대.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물량 확보부터 하세요.